안녕하세요. 가을의 화창한 날 서울에 있는 감나무 축제를 보러 갑니다. <laughs> 감나무 축제는 어디서 하느냐? 어린이 대공원 능동 감나무 축제예요.
너무 이쁘다.
함께 봐요.
아유, 이렇게 있잖아. 이쁨을 갖다가 주고 가는 거야, 얘네들이. 아, 이쁘다.
아, 냄새야. 여기 아유,
아우, 똥 냄새. 아우, 똥내. 아우, 막내 똥내, 구룩내. 냄새가 난다. 은행나무 똥. 어?
은행이 무지하게 달렸어.
오, 그러니까 아주. 어디 이제 무대 가야지. 무대 있는 쪽으로. 아유.
아이고, 냄새야.
<laughs> 아우, 똥 냄새. <laughs> 아우. 자, 여기만 와도 이렇게 좋은데. 옛날에 시골에서 서울 오면은 여기 한번 있잖아 오는 게 소원이었는데. 어린이 대공원. 여기도 숲길이 있네. 숲길이. 나무처럼 나무가 아낌없이 주고 가잖아. 근데 엄마는 나한테 뭐 주고 갈 거 없어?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키워줬으면 됐지.
키워줬으면 됐지. 뭐를 더 바래.
우리 딸하고 똑같아.
더 바랄 게 뭐 있어.
그러면서 또 한번 웃죠.
<laughs> 아,
엄마가 미인이시네.
아우, 감사합니다.
엄마 덕분으로 따님도 미인이시고.
아우, 고맙습니다.
네.
아우.
너무 멋지죠, 이 가을이?
아우, 그러니까 저 미인이라는 말 크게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저 미인 맞죠?
더 크게?
네. 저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대는 미인이요. <laughs> 미인이 미인을 알아보는 거요.
아유, 아우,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도 엄청 미인이구만.
진짜 이뻐.
네?
아유.
아,
어느 누가 신호등. 빨간불이 켜질 때 가지 마세요. 돌아서서 갈 때면 마음이 아쉬워. 가자! 자, 제가 할게요. 사랑해, 사랑해. 자, 영원한 친구. 바람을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미래 꿈을 키우며 살아요. 자, 여러분 다 같이. 혹시 나를 잊지 말자고 헤이 헤이 놓고 내 맘 비둘기 어디서 날아왔다면 예쁜 적이 내린데 이 마음 알아낼 텐데 어쩌 내 맘 너야 몰라. 나 여러분 다 같이 몰라 몰라 몰라.
여러분, 여러분, 몰라, 몰라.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가수 미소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미소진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유. 여러분 그 삼립가구 아시죠? 예, 삼립가구에서 제가 홍보대사거든요. 우리 능동 주민 여러분께 1200개 시계를 줬어요. 여러분께 다 드릴 건데 지금 포장하고 있어요. 아, 그거 시계인데 앞에 이쑤시개 포장 다 드릴 거니까 여러분은 앉아서 앞에서 너무 이렇게 노는 것도 있으면 뒤에 분들은 안 보이니까 시야 가리니까. 예, 자, 이어서 이분은 아주 분위기 있는 제가 포항에서 어렵게 섭외한 가수입니다. 여러분 여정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정입니다.
백년이고 천년이고 사랑하게 살아가요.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자, 백년이고 천년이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백년이고 천년이고 사랑하게 살아가요. 이 세상 끝날 때까지. 해가 뜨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연인처럼 보송보송 정답게 걸어가요. 이 세상 끝까지. 백년이고 천년이고 백년이고 천년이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선물을 어떤 걸 드리면 되나요? 이거요? 아, 제가 여기 연세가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이분 아까부터 나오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죄송합니다. 저에게 권한이 하나밖에 없어서. 아, 반갑습니다. 네, 가수 여정이라고요. 포항에서 왔습니다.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네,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내어 불렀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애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데려가다오. 영구다리 난간에서 오는 골목에서 자갈치 아줌마가 목 모아 부르는 고맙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동 씨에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여인 귀여운 여자, 저 여인 귀여운 여자, 똑똑똑똑 걸어가는 귀여운 여자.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고 얼굴을 딱 보니까 너무너무 건강해 보이시고 정말 정말 제가 작년에 이어서 또 두 번째 왔어요. 우리 여기 저 지역 위원장의 김경희 위원장님, 제가 언니인데 특별히 초청받았고 동장님도 특별히 또 초청받았고 그래서 동장님 초청으로 또 이렇게 또 왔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또 이거 뭡니까? 선물. 이건 추첨? 추첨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laughs> 주고 싶은 사람. 예. 가만히 잠깐만 계셔봐. 하여튼 제가 방금 노래 부른 게 민감한 여자예요. 민감한 여자가 제 쌍봉댁 이숙이가 전원일기 아주 매력 있는 여자, 은삼이 마누라 구멍가게 하지마 쌍봉댁이 탤런트 가수해요. 그래서 민감한 여자가 조금 전에 제 노래예요. 유튜브에서 민감한 여자 이숙 쳐보면 마구마구 제 노래가 나옵니다. 요즘 행사의 여왕입니다. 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참 노래 하면서 제가 드릴까요? 그러면 네. 그러면 또 노래 메들리를 한번 불러드리고 네.
사랑에 올인해 봤니? 사랑에 미쳐는 봤니? 사랑에 울어는 봤니? 사랑에 웃어는 봤니? 세상 다 준다 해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아무리 돈이 좋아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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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사랑이야. 태평양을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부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네, 아무쪼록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인데 여기 오늘 여기 계신 분들, 특히 저한테 이쁘다고 하신 분들, 박수를 많이 쳐신 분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쌍봉댁 이쁘다고 생각하시면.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고급 냄비를
김 여사님과 쌍봉댁 찰칵 V.
한 번은 담배 연기 사랑을 헤이! 예! 춤추면서 너 혼자 채워주고 싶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사랑이 뭔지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아유, 저러니까 이 TV로 나갈 거예요. 예, TV에 나가면 어쩌다 보면 아, 저 새끼가 능동에 나왔던 놈이구나 하고 예, 하시고 또 곽보성 TV 유튜브 보시면 여러분 가끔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라고요? 어머니 맞췄네. 어머니 내가 수수께끼 준 거야. 죄송해요. 내가 가야 되는데 엄마 잠깐 나오세요. 예, 아니 잠깐만. 그 옆에 엄마 좀 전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남의 행복도 내 행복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죠? 자, 곽보성 가수 여러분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자꾸 돌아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그 시절을 바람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또 사랑은 엄마는 우리 고개야 불빛 녹아들던 슬픈 곡주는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자, 다음은 네, 홍대가 씨.
내 가슴 오려내
어린이 대공원에서 하는 광진구 감나무 축제는요, 10월달, 10월 말 정도에 해요. 이게 2016년부터 했는데, 2023년이 6회예요. 6회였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차이가 나냐면은 코로나 기간 때에는 이 행사를 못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서울 한복판에서 감나무 축제, 좀 생소하지만은 이곳에 가면은요, 여러 가지 볼 수도 있어요. 축제 기간에 가면은 감 길게 깎기, 꼬맹이들이 나와가지고 식전 행사 같은 것도 여러 가지도 하고, 감 따기, 그런 것도 하고, 서울 한복판에서 하는 거잖아요. 뭐 감 따는 거 그런 것들은 시골에서만 할 수 있다 그렇게 하는데 생각하는데 서울 한복판에서 어린이 대공원에서 그 감 따기, 그것도 감도 엄청 크더라고요. 대봉이더라고. <laughs> 여러분들도 올해, 그러니까 제가 이것은 촬영한 것은 작년이었는데 올해 10월 달에 한번 꼭 한번 가보세요. 한 여기 그날 모인 인원수가 한 700명? 700명 정도 모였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규모가 적은 것은 아니에요. 굉장히 커요. <laughs> 여러분들 올 가을에는요 꼭 한번 가보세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laughs> 잘 보셨죠? 올 가을에 꼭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감마을의 유래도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